자, 결제 육십일 번부터 육십팔 번까지 살펴볼게요. 보험서류인데 보험서류는 유씨피 이십팔 조가 규정하고 있어요. 특이한 것은 항상 원본은 모두 제시해야 된다 하는 점이 특이한 부분이에요. 보험서류에 두 부 이상의 원본이 발행된 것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말은 보험서류에 원본이 두 장이다, 예를 들어 써 있는 거죠. 그래서 insurance policy를 봤더니 number of original policy issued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그리고 two, 그러면 발행된 원본 증권의 숫자가 두 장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때는 원본을 두 장을 다 내야 되겠죠. 서명된 것이어야 된다 하는 것은 일단 맞아요. 근데 한 부 내면 안 된다라는 거죠. 서명이 필수인 서류가 많은데 우선 첫 번째로 운송 서류가 서명이 필수이고, 두 번째로 보험 서류도 서명이 필수고요. 다음으로 증명서도 서명이 필수고, 마지막으로 환어음도 서명이 필수예요. 그래서 서명에 관련돼서 말할 때 상업송장은 서명이 필수인 서류는 아니라는 점 기억하시면 문제 풀 때 혹 도움 얻으실 수 있어요. 보험금 지급 청구, 우리식으로 말하면 보험금을 달라고 하는 데드라인이 쓰여져 있으면 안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올바르고요. 다음 보험 금액은, 보험 금액은 어떻게 돼요? 이게 아니고 일반적으로 말하면 CIF 가격의 백십 퍼센트 이렇게 되는 거죠. 원래 seller가 바이어한테 줘야 되는 건 크게 두 개잖아요. 하나는 현품이고 다른 하나는 서류들이죠. 이 서류들 중에 대표적으로 commercial invoice하고 packing list는 수출자가 준비하면 될 거고, BL 등의 운송 서류는 운송회사한테 받으면 되는데, 무역계약이 씨아이에프나 씨아이피로 거래하게 되면 이때는 seller가 바이어한테 줘야 되는 서류 속에 보험 서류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seller가 바이어한테 줘야 되는 서류들을 신용장에서 어떻게 요구하는 거죠.
그러면 보험서류의 요건은 씨아이에프 요건하고 똑같은 거죠. 그래서 신용장에서 요구하는 보험서류의 요건은 씨아이에프 거래에서의 요건과 똑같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틀린 문장이 되겠고요. 보험서류는 소진식이나 지시식으로 발행될 수 있다 그랬는데 일반적으로 말하면 보험서류는 기명식으로, 기명식으로 발행하도록 규정하고 있어요. 팩토링 나왔는데 factoring 혹은 factoring 이렇게 말하는데 일반적으로 말하면, 일반적으로 말하면 포페이팅하고 팩토링은 다 금융기법일 뿐이에요. 팩토링, 저는 factoring이 친숙해서 포페이팅은 일반적으로는 엘씨 거래에서 많이 쓰고 있고 팩토링은 보통의 경우에는 송금 방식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포페이팅이나 팩토링은 다 우리가 쓰는 말로 자금을 선급받으려고 하는 것이니까 셀러 기준으로 선급받으려고 한다라는 말은 선급을 못 받았으니까 선급을 신청하는 거잖아요. 고로 일반적으로 둘 다 외상거래할 때 하는 거죠. 외상거래할 때. 그래서 신용장도 usance 신용장일 때 쓴다 이렇게 말하는 거고, usance 신용장 말고 또 뭐가 있을까요? 디에이가 있을 거고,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고요. 한편 포페이팅은 할인해 주는데 무엇을 할인해 주느냐면 약속 어음을 할인해 주고 또는 환어음을 할인해 주는 형태거든요. 그런데 송금 방식은 어때요? 환어음이 활용되질 않잖아요. 그래서 송금 방식은 포페이팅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팩토링을 이용하게 되는데, 송금 방식에서 대표적인 외상거래가 뭐가 있어요? 오에이가 있잖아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연결 지으시면 되는 것이지요. 한편 포페이팅은 소구권이라는 것이 없다라는 게 특징이죠. 소구권, 돌려달라고 말할 권리가 없고, 팩토링은 소구권을 포기하는 조건의 금융상품도 있고 소구권을 보유한 조건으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여기까지 이것저것 빼고 팩토링을 이용하고자 하면 수입상은 담보를 제공해야 한다. 그런 건 없어요. 팩토링은 수입자 측의 거래은행이 보통 factor 역할을 하게 되는데 그냥 지급보증, 신용보증을 해주는 형태가 돼요. 그래서 담보를 제공한다 하는 말은 이제 적절하지 않고요.
중요한 것은 이제 사 번 부분인데 수출상의 귀책 사유로 에 따른 클레임, 우리식으로 말하면 물품에 결함이 있는 거죠. 셀러가 잘못한 거죠. 셀러가 잘못을 해서 수입업자가 야, 내가 돈을 주긴 해야 되는데 물건 부서진 거 보냈잖아. 계약과 다른 물건 보냈잖아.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수출상의 잘못으로 인해서 수입상의 대금 지급을 거절하면 수입 팩터가 역시 돈 주지 않아요. 그 부분은 기억하셔야지 돼요. 팩토링하고 비교하는데 외상거래만 가능하다. 당연하죠. 외상거래만 가능하다. 디에이 조건도 외상거래잖아요. 맞죠? 한편 별도의 담보를 요구하지 않아요. 수출상에게 담보를 제공하지 않는데요. 현재 forfaiting은 확정된 매출 채권만을 해줘요. 그런데 factoring은 미래의 채권에 대해서도 해주기 때문에 이것은 forfaiting에만 올바른 문장이고 factoring과는 관련이 없는 문장이에요. 한편 담보를 요구한다, 요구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이 forfaiting과 관련돼서는 보통의 경우에 은행의 보증을 요구하게 되는데 이 은행의 보증은 신용장을 사용하면 보증이 되는 거고 약속어음에 바이어 측 은행의, 바이어 측 은행의 보증을 추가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약속어음에 바이어 측 은행이 보증을 지급 약속을 추가하는 것을 가리켜서 보통은 아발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그래서 아발된 약속어음이나 신용장 하에서의 어음에 대해서 이제 forfaiting을 해주는 것이지요. 국제 factoring 우선 이야기해드리면 국제 factoring은 외상 방식일 때 일단 쓰는 거죠. 근데 외상이 아니잖아요, 여기 부분이. 다음으로 forfaiting 외상할 때 신용장 nuisance가 있을 수 있잖아요. Nuisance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안 하겠죠. 일반적으로 말하면 외상 방식일 때 주로 쓰는 거지요. 당사자 문제가 없겠고 보시는 것처럼 국제 factoring과 관련돼서는 은행의, 은행의 지급 약속이 아주 중요한 것이라서 이렇게 연결되고 forfaiting은 without recourse 조건으로만 하는 거고 factoring은 선택할 수 있는 거죠. 물론 우리나라의 많은 은행들, 수출입 은행들에서 판매하고 있는 factoring의 경우에는 무소구 조건으로, 즉 without recourse 조건으로 금융해주는 상품으로 소개해주고 있습니다만은 본래의 factoring이나, factoring이라는 금융 기법 자체는 without recourse도 있고 with recourse도 있습니다. 그래서 비씨디 이렇게 되는 거죠. 비씨디 이렇게.
여기에 나와 있는 것 보면은 개설은행의 인수통보 그리고 보증은행의 아발을 추가했을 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말하면 seller가 있고 여기에 forfaiter가 있고 일반적으로 말하면 네고은행인 거죠. 네고뱅크인 거죠. 그래서 네고뱅크가 선급금을 주는 거고, 그리고 나서 개설은행이 서류를 인수하겠다라고 통보를 해주면 네고한 사람은 당연히 소유권을 행사할 수 있게 되는데, 소유권을 행사할 수 있는데 개설은행이 인수 통보를 하게 되면 반드시 돈을 회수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 비로소 소구권은 이때 소멸이 되는 형태를 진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위험 이전 시점이 개설은행의 인수 통보 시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국제 factoring이 틀린 점은 수출 factor가 신용승인, 즉 바이어가 돈을 안 주면 내가 돈 주겠다라고 보증 서는 건데, 보증을 서는 건데 누가 보증 서느냐면 수출 factor가 아니라 수입 factor죠. 자, 내용이 깁니다. 우선 Please advise our irrevocable 취소불능의 standby 엘씨네요. 보증신용장 오픈한 상태입니다. 보증신용장을 오픈했어요. 우리는 우리의 standby 엘씨를 오픈했습니다. 총 금액은 얼마입니다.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그리고 밑에는 이제 금액이 나와 있는 것이고요. 한편 여기에 for account of Kita Corporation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이 사람의 account를 위해서, 그러니까 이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다음으로 무엇에 대한 security, 담보로서냐면은 for repayment of beneficiaries advance payment, 즉 선급금을 주었나 보죠. 그래서 선급금의 그 반환을 위한 담보로서 지금 현재 취소불능 보증신용장을 오픈한다, 이런 취지인 거죠. Seller 있고 바이어 있어요. 바이어가 seller한테 일 번으로 선급금을 주었어요. 그러면 seller는 이행을 해야 되는데 선급금을 받았는데 이행을 안 했어. 그러면 바이어는 seller에게 선급금을 반환을 청구하겠죠. 반환을 청구받으면 seller가 사 번으로 해서 반환해야 되는데 반환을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seller 측의 은행이 seller 측의 은행이 기역 발행을 해서, 그죠? Seller 측 은행이 발행해서 바이어 앞으로 주는 거죠. 니은 이쪽으로 제공해 주는 거죠. 이 신용장은 흔히 쓰는 말로 선급금 환수용이라서 advance payment, advance payment, 선급금 환수용 standby 엘씨가 되는 거죠. 선급금 환수용 보증신용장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보증신용장이 언제 만료되느냐면 expire 칠월 그죠? 십날 파이어가 되는 거고, 한편 이 신용장은 subject to 유씨피 육백하고 아이에스피 보증신용장 통일규칙이 아이에스피 구십팔이죠. 유씨피하고 아이에스피 구십팔 모두가 적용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까지 넘겨볼까요? 그러면 평범한 신용장, 상업신용장이라고 말하는데 상업신용장을 규율하려고 만든 것이 유씨피 현재 육백이고요. 보증인데 보증을 두 개로 나눠서 보증 신용장의 모습으로 만들었을 때는 아이에스피 구십팔이라는 것을 규정하, 적용하도록 하고, 보증을 일반 편지, 일반 문서, 그냥 평범한 문서의 형태로 만들게 되면 그때는 청구 보증이라고 표현하면서 이 청구 보증과 관련된 규칙으로 유알디지 칠오팔이라는 것이 적용되는 것이죠. 보통 보증신용장은 미국 중심으로 많이 사용되는 것으로 소개가 되고요. 청구보증, 영어로 demand guarantee라고 하는 문서는 주로 유럽 쪽에서 많이 사용되는 것으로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똑같은 보증서인데 신용장의 모습으로 만들었으면 보증신용장, 일반 문서 형태로 만들면 청구보증 이렇게 되는데, 이 보증신용장을 규율할 수 있도록 유씨피 육백의 제일 조가 규정해요. 규정하기를 상업신용장을 규율하러 만든 건 맞지만 적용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보증신용장 거래도 규율할 수 있다 되어 있기 때문에 보증신용장을 규율할 수 있는 규칙은 현재 두 개가 되는 것이죠. 유씨피, 아이에스피 구십팔. 그래서 지금은 유씨피 육백에 적용을 받는 신용장이지요. 유씨피 육백에 적용을 받아요. 여기까지 맞아요. 근데 화환신용장이라고 말할 때 이 화자가 화물화자를 써요. 화물을 상징하는 서류를 요구해야지 화환신용장이에요. 화물을 상징하는 서류 대표적인 게 뭐예요? 비엘이죠. 그래서 비엘 같은 서류들을 요구하면 화환신용장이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가 살펴본 것은 아주 짧은 시간 공부하는 거니까 아주 디테일하게 공부하고 있지 않지만 핵심인 것이 뭐냐면, 보통은 보증 신용장에서 요구하는 서류들은 채무, 불이행, 진술서, 보시면, 보시면 현재 seller가 바이어와의 관계에서 바이어로부터 선급받았고 선급받은 것을 사용해서 계약을 이행해야 되는데 이행하지 않으면 바이어가 선급금 반환을 청구할 것이고 이때 seller는 반환을 해야 되는데 반환을 안 해주는 거잖아요. 고로 seller가 뭔가를 불이행했다라는 거죠. 선급금을 돌려주지 않았다라는 거죠. 선급금을 돌려주지 않았다라고 하는 선급금을 돌려주지 않았다라고 하는 취지의 증명서를 채무불이행 진술서라고 말하는데 여기 문장으로 보면 여기서부터 읽어볼게요. Payment under this L C, 이 신용장 하에서의 결제는 available against 뭐뭐와 교환으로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우선 수익자가 작성한 환어음이 필요하고 다음으로 accompanied 뒤따라야 되는데 뭐냐면 beneficiary's signed statement certifying that 해서 뭔가가 뭐뭐를 안 했다라고 하는 수익자가 만든 진술서. 이것을 가리켜서 채무불이행 진술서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보증신용장에서 요구하는 건 채무불이행 진술서하고 환어음인 거죠. 신용장은 신용장이니까 이 두 개 서류를 내면 돈 주겠다니까 서류를 상징하는 서류를 아니 서류를 상징 그러니까 화물을 상징하는 화물을 상징하는 서류의 대표적으로 비엘과 같은 서류들을 요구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화환신용장이라는 말 때문에 틀린 문장이 되고 있고요. 이 전문이 발행되는 시점부터 효력이 생긴다는 아니죠. 왜냐하면 이 신용장은 선급금 환수용 보증서니까 이 보증서는 왜 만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선급금을 돌려받지 못할까봐 만들어주는 거니까 선급금이 seller에게 지급이 돼야지만 이 보증서가 의미가 생기는 것이죠. 따라서 이 전문이 발행되는 시점부터 효력이 발생한다가 아니라 지금 현재로는 특정한 사람, 특정한 기업의 계좌로 선급금이 입금이 되어야지만 효력이 생기는 것으로 조건을 걸어 놓은 거죠. 다음으로 이것은 에스아이티 조건이라서 기한부라는 말이 적절하지 않고요. 그래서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사람이 누구냐? 키타 Corporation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누구를 위해서 하냐면 Account of Kita Corporation이잖아요. 이 사람 키타 Corporation의 계좌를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 사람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다음으로 상단에 있는 거 beneficiary가 되고 하나뱅크가 지금 한뱅크가 개설은행이고요. 수익자가 대금을 받기 위해서는 환어음하고 채무불이행 진술서를 제시하면 된다. 이래서 화환신용장이 아니었다라는 거고요. 바이어는 선수금을 송금 완료하였다까지는 아직 나와 있는 건 아니죠.
말씀드렸던 바가 있죠. 대금결제 스물여덟 문제 중에서 두 문제, 세 문제가량은 여러 결제수단을 섞어서 출제를 한다라고 했는데요. 수입자가 내수 판매용 물품을 수입하기 위해서 신용장을 개설해요. 그리고는 신용장을 개설하면서 무역보험공사에 수입보험을 가입하였다 했는데, 신용장은 어때요? 서류만을 보고 결제하는 조건이잖아요. 서류만을 보고 결제하는 거니까 셀러가 사기칠 수 있는 거니까 이것은 수입보험을 가입한다 라기보다는 수출업자가 제대로 된 물건을 보내지 않았을 때 보-, 어떤 형태로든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어, 하자보증용 그 warranty bond 같은 것들을 받아놓는 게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 조금 더 적절하겠죠. 수출자는 수출자는 수출자 입장이에요. 오에이를 요구하는 수입자와 오에이 대신 은행에 지급 확약이 있는 하면 디에이가 아니겠죠. 지급 확약이 있으면 엘씨로 바꿔야 되지요. 추심결제 방식은 은행에 지급 약속이 없으니까. 다음으로 수출자는 네고를 했다. 네고는 네고 플러스 소구권이잖아요. 돌려달라고 말하면 돌려줘야 되는 거니까 위험관리가 되어 있는 건 아니죠. 일반적으로 말하면 네고를 이행했다가 하는 것이 아니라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말하면은 확인신용장을 처음부터 요구한다든지 하는 게 적절하겠죠. 다음으로 씨에이디 방식은 서류와 교환으로 돈을 주는 거잖아요. 고로 수입자 입장에서 본다면 서류 보고 돈을 주는 것보다는 비더블유티의 경우에는 현품을 보는 거잖아요. 우리나라 부산항에 도착된 물건에 대해서 결제를 하는 것이니까, 그래서 비더블유티, 보세 창고에 있던 물품을 건네주니까 건넬 도자 보세 창고도 거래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서류 보고 결제하는 것보다는 현품 보고 결제하는 게 좋은 거니까 수입자 입장에서는 위험관리가 되는 거 맞죠. 다음 마지막 문제인데요. 우선 디에이 거래예요. 디에이 추심 방식에서는 지급하는 사람이 바이어가 되는 거죠. 바이어. 해서 환어음의 지급인이 인수했다라는 사실을 통보하였다 하더라도 추심은행이 지급 의무가 발생하는 것은 아니죠. 마찬가지인 거죠. 추심결제 방식은 은행의 지급 약속이 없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 다음 기한부 신용장을 개설한 개설은행은 매입은행 앞으로 acceptance advice를 발송했다. 이때 수입 물품이 계약과 불일치하다라는 이유로 수입자가 대금을 미지급한 경우 대금 지급의 의무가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 서류 거래잖아요. 신용장 거래는.
그죠? 서류가 일치하면 돈 줘야 되는 것이죠. 더군다나 개설은행이 인수통보까지 했으면 개설은행은 지급 의무를 이행해야 되는 거죠. 앞 시간에 나왔던 것처럼 유씨피 육백은 보증신용장 거래도 적용될 수 있겠죠. 한편 뱅크 개런티는 유알디지 칠오팔이 적용된다. 그래서 보증신용장은 아이에스피 구십팔이 적용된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뱅크 개런티 영어로 실제로는 demand guarantee 해서 한글로 청구 보증이라고 하는데, 이 청구 보증은 유알디지 칠오팔이 적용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물여덟 문제의 대금결제 파트 문제를 함께 풀어보는 시간 가져봤고요. 한편으로 대금결제 강의 시작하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금결제 파트에서 핵심이 되는 족 문제 수가 많은 영역이 신용장 영역인데, 신용장과 관련된 문제는 무역계약 파트에서도 많이 다뤄지고 있고 한편으로 무역영어 파트에서도 많이 다뤄지고 있기 때문에 신용장 쪽의 내용은 조금 더 정리를 해 두시는 것이 좋겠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